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인왕2보다 하루 먼저 나왔지만 인왕2보다 더 끌려서 결국 먼저 엔딩까지 보고 올리는 후기. 이번에 소개할 오리와 도깨비불은 오리와 눈먼 숲의 후속작으로 전작이 가지고 있던 긍정적인 수식어들을 이번에도 유감없이 뽐내고 있는데요. 마치 한편의 동화를 보는 것 같은 몽환적인 그래픽과 간단하면서도 몰입도가 높은 아름다운 스토리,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꾸며주는 멋진 BGM까지. 왜 이 게임이 갓게임일 수밖에 없는지 새삼 깨닫게 될 정도로 전편의 장점을 잃지 않은 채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전작이 아무리 훌륭했다 한들 많은 사람들이 지적했던 문제가 하나 있었죠. 바로 어려운 난이도. 개인적으로 눈먼 숲이 그리 쉽지 않았듯 저를 비롯해 다른 분들 역시 이번에도 어려우면 어쩌나 하는 그런 스트레스를 걱정했었다면 그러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전작인 눈먼 숲의 경우에는 아무 곳에서나 세이브를 할 수 있었지만 이때 소울 링크가 있어야 한다는 제약이 따랐으며 때문에 낯선 장소를 처음 탐색할 땐 세이브를 어디쯤에서 하는 게 좋을지 몰라 은근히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었지만 도깨비불에선 특정 지점에 가거나 특정 아이템, 예를 들어 정령의 빛이나 원기구슬 또는 정령의 조각 등을 입수하면 해당 구간에서 자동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구간에서 죽어도 처음부터 다시 하는 부담감이 줄어 진행이 상당히 쾌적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편에서는 2단 점프, 끈끈이, 재생 등 어느 정도 진행을 해야만 입수할 수 있는 주요 스킬들을 이번에는 초반부터 빠르게 입수할 수 있게 만들어서 진행의 템포도 훨씬 빨라졌죠. 쉽게 말해 이번 작도 어렵긴 한데 전작에 있던 몇몇 불편한 요소들을 개선시켜 맛있게 어려운 작품으로 바뀌었다는 게 이번 작의 새로운 변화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행 파트가 쾌적해진 것도 무척 마음에 들었지만 완전히 바뀐 전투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눈먼 숲에선 불꽃 공격이 전부였고 때문에 전투 파트는 뭐랄까 재미가 있다고 말하기에 애매한 부분이었는데 도깨비불에선 다양한 무기, 정령 칼날, 정령 망치, 정령 화살, 정령의 별 등 근거리 무기부터 원거리 무기, 심지어 속성 마법까지 존재해 싸우는 맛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새로운 무기를 추가한 것에 그치지 않고 무기에 따라 차이를 두었는데 이를테면 정령의 칼날은 공격이 빠르고 리치가 길다는 장점이 있지만 적에게 경직을 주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고, 정령의 망치는 느리다는 단점이 있지만 공격력이 강하며 적에게 경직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등 각 무기마다 특징을 다르게 함은 물론 함께 연계 공격도 가능해서 전보다 전투가 더 즐거워졌습니다. 여기에 만약 진동이 되는 패드로 플레이를 한다면 짭짤한 손맛까지 경험할 수가 있죠.
다음은 이 게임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스토리와 BGM입니다. 주요 스토리는 전작에서 숲을 되살리고 가족과 함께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던 오리가 어느 날 꼬마새 쿠와 함께 비행을 떠났다 우연히 날아간 외딴 숲에서 사고로 불시착하게 되면서 일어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영상을 쭉 보면 아시겠지만 모든 캐릭터와 배경 등을 동화처럼 만들었듯 이야기 자체도 마치 한편의 동화를 보는 것 같은 따뜻한 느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인들의 입장에선 동화 같다는 표현이 자칫 유치하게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실제 스토리 자체는 그렇게 유치하지 않으며 성인이 해도 가슴 뭉클한 감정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아이들뿐만이 아닌 모두를 위한 동화라고 말하고 싶네요. 그리고 이런 아름다운 스토리를 더욱더 아름답게 꾸며주는 브금이 존재한다는 것도 이 게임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앞서 말한 장점 외에도 오리의 활약에 따라 발전하는 고어렉 마을의 모습이나 다양한 서브 이벤트와 레이스 및 연속 전투 등 즐길 거리 또한 충분하여 이 게임에 갓겜이란 칭호를 붙이는 데 있어 이견을 제시하는 이는 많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시장을 지배하는 주요 게임들, 그러니까 실사에 가까운 뛰어난 그래픽을 가진 많은 자본이 투입된 게임들과 비교한다면 오리와 도깨비불은 분명 초라한 인디게임처럼 보일 겁니다. 그러나 게임은 본디 눈으로만 즐기는 놀이가 아닌 시각, 청각, 촉각 이 세 가지를 만족해야만 제대로 된 명작이라 부를 수 있는 만큼 어느 한쪽에만 치우쳐진 감각이 아닌 이 세 가지의 감각 모두에서 환상적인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 오리와 도깨비불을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게임이 마음에 드신다면 나중에 할로우 나이트란 게임도 꼭 해보세요. 이상 제가 준비한 44번째 첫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새로운 작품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